네, 저희는 오늘 화천으로 일박 이일 놀러 가려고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저희는 아, 지금 오늘 머리를 뽑고 왔는데 <laughs> 네, 요즘 유행하는 히피펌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모습을 찍어오라고. 예수. 예수야, 예수.
<laughs> 러너 새끼님이 강태호 씨가 허파펌이라고. <laughs> 하지만 오랜만에 한 칠, 팔 년 만에 파마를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저희를 태우러 오는 지근한 서희 커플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강태호 씨는 <laughs> 쫄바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놀러 가는데 굳이 나이키 트레일 쫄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패션이 참 거시기 합니다. <laughs> 뭐, 이 차인가?
저거 아니야?
네, 이 차입니다. 가자! 저희는 지금 화천 간동면 <laughs> 어디? 운수, 운수골?
운수골.
운수골로
야유회.
야유회를 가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시는 분은
초대형 유튜버.
초대형 유튜버 <laughs> 춘천을 달리다 러브쓰리 주장 지근한님 <laughs> 그리고 그의 예쁜 와이프 서희님.
그 예쁜 와이프 진짜. 그 멘트가 너무 팔십 년대, 말줄하게 팔십 년대, 팔십 년대.
<laughs> 팔십 년대라니.
아까 뭐라는지 알아? 따봉! 이래서. 아니, 무슨 요즘에 누가 따봉이란 멘트 쓰냐고 내가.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따따봉. <laughs> 봐봐 여보, 빵빵 터지잖아.
구십 년대 초반이야.
어? 요즘에 복고가 대세인 거 몰라? 복고? 어? <laughs> 내 머리, 왜 내 머리 요즘에 유행하는 머리야?
네 머리도 복고야.
히피펌 요즘에 걸그룹 애들이 많이 한다고, 그지?
자기는 걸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난 뭐야?
아줌마.
아줌마 그룹. <laughs> 지근한 씨의 예쁜 와이프는 <laughs> 차 안에서 뜨개질을 합니다. 조조조조 연두색 예쁜 가방도 예쁜 서희가 떴다고 합니다.
들어.
어, 정말 대단합니다.
예쁜이라고 찍어 그래 계속.
<laughs>
따봉 안 해? 따봉.
따봉! <laughs> 원한다면 해줄게.
따봉.
<laughs> 따봉!
이번 유튜브 못 볼 것 같다.
<laughs> 근데 빗방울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따봉.
아, 따봉이라니 여보. 으유.
빗방울이 아니고.
와.
많이 딸려가지고 막 하고 하라고 많이 딸려가지고.
오늘 많이 먹는다고 불평을 하는 서브쓰리 주자 지근한 씨입니다. <laughs>
네?
거기 물렸다고? 모기가?
티셔츠를.
어, 나 서희 옆에 있어가지고 모기 안 물렸나 보다.
이십 년.
근데 무슨 티가 마라톤 잠옷 티셔츠.
호놀룰루 마라톤. <laughs> 신혼여행 다녀온 서브쓰리 지근한 주자입니다. <laughs> 뭔 소리? <laughs> 너무 웃겨. 발에 발 담그러 가자. 저희 발 담그고 올게요. 잠깐. 와, 근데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다. 진짜.
오빠 팬티 입은 줄 알고 팬티도 안 입은 줄 알았잖아.
그제 너 좀 그렇다.
나 바지만 쓰는 줄 알았잖아. 살색인 줄 알고.
귀여운 환희 부부입니다. <laughs>
누나 약간 책 읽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컨셉이야. 비가 많이 와서 요즘에 물이 많이 늘어난 계곡입니다. 여기를 들어가서 발만 살짝 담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이싱.
와, 대박.
아이싱.
내일
차가워?
내일 엘에스디하고 아이싱.
어, 아이싱 좋아.
와, 진짜 차가워요, 언니. 언니 진짜 진짜 차가워.
아, 나 무서워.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너무 이뻐. 들어가지 마. 와, 진짜 시원합니다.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여기 물이 너무 차서 내일 <laughs> 엘에스디를 하고 아, 천연 아이싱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laughs> 오, 발 시려!
코리 가니까 지나가잖아. 또 퇴근하고 우리 집으로 와. 안 가, 집에.
어, 안 가요?
집에서 저녁 해서, 해서 먹고.
집에 안 가면 안 되지.
저녁 먹고 이제 아홉 시, 열 시인가.
집에 가지 왜 안 가?
너무 늦게 갔네.
너무 웃겨.
주말에는 대신 이제 내가 갔지. 물꼬리 가서 이제 밭일하고. 복숭아 밭에 가서 일하고, 사과 밭에 가서 일하고.
제가 볼 때는 일을, 일꾼을 뽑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우리 엄- 아니야 근데 진짜 그게 있어. 우리 엄마가
어, 저게 뭐야?
갑자기? 무서운데 좀?
너 누구야?
목줄도 없어.
여기는
그러니까.
아까도
빨리 어떻게 해봐.
근수야! 안녕!
오빠가 데리고 왔어요?
근수야!
얘 누구야?
몰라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근데 순한 거 같아.
어 근데 저 이빨이 장난.
무서워 근데 좀. 응.
우리 진저에일 사왔는데.
오빠 이제 신발 벗어야 돼요.
지금 세 남자가 열심히 고기를 <laughs> 굽고 있습니다. 어, 땀납니다, 근수님. 어, 유근수님 너무 그 땀이 나는 거 아닙니까?
형님 더우시죠?
오, 와.
형 더우시죠? 연출, 연출.
<laughs> 맛있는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오,
대형 유튜버.
우리 최, 최연소 <laughs> 이도구는
어, 뭐, 딴 데로 가야겠다.
사 개월 됐나? 사 개월?
네, 이제 곧 오 개월?
이제 곧 오 개월 된 이도구는 <laughs> 유모차에 앉아서 쉬고 계십니다. <laughs> 귀여워. 어, 미안해. 깜둥아 미안하다. 드리블, 드리블. <laughs> 어, 부끄러워. 네, 맛있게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멤버들이 다 모였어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네, 저희 대가족입니다. 네.
머리 볶으셨잖아요.
아, 머리 볶았습니다.
누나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 짠! 짠! 어색할 때 짠! 짠!
누나, 누나 나중에 저거 사면 되겠다.
어?
가슴에 매다는 거.
어떤 거, 어떤 거?
가슴에 매다는 거.
어, 그거 사려고. 네, 참 낭만적인 밤이에요. 따봉. <laughs> 와.
아, 근데 시원하다.
진짜 너무 시원하다. 아, 지금 바람이.
머리를 누가 친다.
여보 치면 안 돼.
우와.
너무 시원해. 이거 맛있지?
이미 취했어.
땅콩 그거 맛있어. 아니, 안 먹었어?
어두울 때는 이제
그러다가 검사 때 확 찌고.
오, 잘 나와. 오빠 까맣고.
근데 밥, 빵, 우유, 뭐 이, 면, 면 이런 거 엄청 좋아하고.
왜 꺼졌어?
아니 아니 아니.
약간 삼, 사 년마다 찌는 그 시기가 있나 봐.
진짜 웃겨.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에, 잠깐만, 잠깐만.
강태 뭐해? 강태 뭐야? 뭐해?
아동을
아디다스 아동이 없던데.
뭐 아동 있던데?
함께 하자던 약속 이제
내가 아디다스 이백이십 신거든.
더 긁어, 더 긁어!
내가 지킬 수 있게
그래서 그때 누구야? 동우 오빠가 수원이는 근데 왜 발이
저희 막내가
돌아와.
이백삼십이야? 나보고 일분 남아시냐고.
야, 그만해.
발 구부러지시냐고.
영원히.
내가 그래서 잘 자빠져.
카메라 두 대야?
키가 큰데 발이
어. 떴어 가자.
사랑해.
걸려.
언니가 그래서 레이 형이 내가 맨날 우리 레이 여기 여기 키 백팔십에 발 이백삼십이라고 그러거든.
어, 어, 몸은 맞는데.
재밌다니까?
누가?
우리 레이 차가.
아, 차. 내가 왜
우리 축복하잖아.
몇인데?
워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오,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작아 남자들이? 원래 알지?
신발을 보면 어떤 건 맞는데 어떤 건
하나인데.
알지?
알지?
짠! 아니 그 날씨 발에 이백사십오라면서요?
오십오.
네, 오늘 강표 씨는 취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따봉.
맞다봉.
수련발이야. 발가락이
지시경 노래도 한번 저기.
햇살이 비쳐
오, 잘한다.
갑자기?
거기 있어 줘서 그게 너라서
다들 만취야 만취. 너무 웃겨.
아, 가서 올라가는 것도 안 끝났네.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 주어서
이거 광어에서 내 광, 다 광어인데?
아, 광이 더 빨랐다는 거 아니야?
나는 있잖아 정말 남음없이 행복해. 너를
너 더 잘하네.
가서 걸었어.
따라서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고는
진짜 아홉 시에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순
아홉 시에 간다. 그래서 아홉 시에 상황 보서 가고.
우리 지민이, 지민이, 지민이 해줄게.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네, 지금 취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지시경님입니다.
안 취했어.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좋네요.
아.
아, 잘 불렀.
근데 뭐라는 거야?
유군수 삼십팔 세 솔로입니다. <laughs>
콘텐츠가 없네.
아, 솔로 슬프다.
많은 연락 주세요, 여러분.
아니야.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좋다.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랑두지
이거 할래? 어, 이거 잘 보일 것 같은데, 너 그치?
노래 너무 좋다.
마세요.
네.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움만 간직을 하며 아,
눈물 나니? 오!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와, 잘하네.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노래 는다고 열어난다 그래? 어, 효원이도 나온다.
너무 웃겨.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안 보여, 우리는, 우리는 안 보여. 안 보여.
새로운 시절 인연.
사랑해 상도 양모한 걸 약속 뭐지?
뭐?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야,
로만 바라보다 먼
아, 이거 찍었어야 돼. 그러니까 문단 떴어.
나를 떠나
너 깰까봐
그녀
이번에 이번에 거 twerking장.
지켜줘야 해요.
<laughs> 고프로 아, 액션캠을 마이크로 쓰고 있는 지근아 씨입니다. <laughs>
이제는 다 모두 이루
무슨 노래야?
케이투 그녀에게.
그대
케이투 케이투.
아, 케이투?
그녀의 연인에게.
몰라.
그녀의 연인에게?
그녀의 연인에게.
머리 모양으로 주는 여자는 뻔해.
어, 되게 속는 것 같아. <laughs> Hi.
하! 네가 더 뻔해. 안 했잖아.
안 했죠?
다 콘텐츠 다 놓쳤어.
왔나 또 어디서 만나 맘에 들어왔나 랄랄랄랄라 I like you.
아 이거 튀김 튀김 우동.
어우, 부럽다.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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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 자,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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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Alright, alright. 다음 정류장 춘천시청, 춘천시청 내려주면은 이쪽.
수술장은 여기 없잖아.
어디 있어? 알바 슬퍼야. 네가 뭔 상관이야.
자, 그 앞접시
드시면 됩니다.
자, 유튜버 감사합니다. 맞아. 유튜버 각이야.
와 이거 튀김 튀김 우동.
아 이거 어우 더워. 엄마 boy baby. 네가 무슨 사랑을 알아. 내 맘만 아파. Oh my boy, oh my boy baby. 알아. 갔어 바이. 다지 다지.
정수영.